수원에서 인천까지 달렸던 수인선 협궤 열차를 기억하는 분들 계실 겁니다. 안산시 사동에는 사리역이 있었는데요. 약 30년 전 사라졌다 부활한 사리역의 역사가 책과 다큐멘터리 영상으로 함께 부활했습니다. 이재문 기자가 소개합니다.
1937년부터 1995년까지 58년 동안 수원에서 남인천을 달렸던 수인선 협궤열차. 경기만의 소금과 쌀을 수탈하기 위해 일제가 만든 열차는 서민들의 애환도 함께 싣고 달렸습니다. 선로의 폭이 76cm로 표준 선로의 절반으로 좁았고 열차는 고작 두 량으로 작아 꼬마 열차로도 불렸습니다. 지금은 추억이 된 수인선 협궤열차와 사리역의 추억을 안산시 사동 주민들이 책과 다큐멘터리로 만들었습니다. 1966년 농촌마을 사리에 정식 역도 아닌 간이역이 만들어진 역사는 이랬습니다.
사리역이 필요한 자리에 지주들은 400평을 기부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대가로 점포를 두 사람이 이제 가게를 역전이니까 가게를 냈어요. 사람들이 부역을 기계로 흑져다가 털을 닦았어. 정부에서 돈 한 푼 안 들이고 다 자력으로 하는 거예요.
사리역이 만들어진 역사부터 사리역을 이용했던 사람들의 추억, 열차가 멈춘 뒤의 모습까지 기록한 이들은 다름 아닌 안산시 사동에 사는 주민들.
수인선을 이용하는, 그리고 수인선을 타고
동네의 역사를 기록하는 사동 지역사 모임입니다.
아무도 손을 안 대니까 생태가 막 살아나니까 아이들이 거기서 엄청 재밌게 놀았던 거예요. 마치 그 30년 전 그 철길에서 놀던.
1969년부터 1976년까지 사리역장을 했던 당시 젊은 부부의 이야기는 사람 냄새 가득했던 추억을 소환합니다.
손님들이 오면은 내가 이제 아기를 데리고 나가잖아. 그러면 밖에서 좋아 내가 안게 그러고 아기를 받아요. 차 오기 전까지 차표 팔으라고. 그러면은 이제 차 안고 있다 차가 오면 가게집에 그냥 말레다가 내어놓고 가. 그럼 가게집에서 또 안아주고. 그래갖고 우리 큰애는 내가 많이 안 키웠어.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키워주고.
이미 사라진 것, 앞으로 사라질 것에 대한 예의는 기억하고 기록하는 것. 지역에 대한 애정으로 8년간 활동한 지역사 모임 주민들의 깨달음입니다.
지배자의 역사가 아닌 우리 민중의 역사, 백성의 역사고 요즘 말로 바꾸면 시민의 역사를 우리가 남겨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아득한 기억 속에만 자리 잡고 있던 수인선 사리역의 역사와 추억이 주민들의 노력으로 되살아났습니다. Btv뉴스 이재문입니다.